주말 저녁에 홍대에서 친구 찾기, 헤어진 남친, 여친. 저희 수업은 한마디로 재미를 더한 생활 밀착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중국어 드라마나 영화의 대사를 알아듣게 되었다. HSK 시험인데 어떻게 드라마, 영화 이런 것과 관련이 있을까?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원스탑 순리통 대표 강사 윤정미 칭메이입니다. 원스탑 HSK 사, 오급, 순리통 HSK 육 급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원스탑 대표 강사 이나연입니다. 원스탑 기초 속성, 원스탑 HSK 삼 급부터 오 급까지 강의를 맡고 있습니다.
대학교 때 전공이 중국어 교육학이었어요. 직업을 선택할 때 내가 가장 잘하는 게 뭔가 고민을 해보다가 그게 중국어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중국어 강사로 다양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지금은 HSK 강의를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가르치는 걸 공부했고 가르치는 일도 하다 보니 수강생들이 어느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어떤 질문을 할지 제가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애칭도 생겼는데 저를 중국어 해결사라고 불러요. 질문을 깔끔하게 해결해 준다는 느낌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연쌤은 좀 부드러운 느낌의 카리스마가 있는데 수강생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의욕이 떨어지는 시기가 오는데 그때마다 일 대일로 케어를 잘해줘서 다시 책상 앞에 앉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에 흔들리는 멘탈을 잘 지켜주는 것 같아요. 멘탈 지킴이라고 불리더라고요.
HSK 시험이 매달 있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저희랑 같이 매달 이렇게 달리기 하듯이 막 공부를 하다가 이제 합격증을 매달 저희에게 안겨주죠. 그때마다 저희도 매번 같이 합격하는 기분이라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껴요. 이런 학생이 있었어요. 수능을 막 끝내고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학생이었는데요. 발음부터 시작한 친구였고 한자를 배우지 않았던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달 한 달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하더니 마침내 이제 육 급 합격증을 땄다면서 저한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쌤, 저 수능 다시 도전을 해볼 거예요 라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 수능 볼 때 생각만큼 점수가 잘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중국어 시험도 단기간에 성적을 냈으니까 아, 다른 것도 하면 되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겼대요. 그래서 이렇게, 어, 내가 하나를 이루니까 다른 것도 또 해낼 수 있다라는 용기를 얻은 그 친구가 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저희 수업은 한마디로 난해한 사전적 설명이 아닌 재미를 더한 생활 밀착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실제로 강의가 생활 밀착형 느낌이 들도록 여러 가지 고민을 해요. 그 중에 하나가 주말 저녁에 홍대에서 친구 찾기인데, 독해를 할 때 보통 이제 수강생분들이 글이 눈에 잘 안 들어온다, 지문이 잘 안 보인다, 그래서 답 찾기가 어렵다라는 말을 자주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예를 드는 거는 홍대역에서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친구가 바로 보이는 거는 자주 만나고 자주 봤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알려준 방법대로 이런 HSK 관련된 그런 공부 내용을 하다 보면은 정답을 금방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또 헤어진 남친, 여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듣기 할 때는 못 알아들은 내용에 매달려서 다음 지문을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헤어진 남친, 여친의 미련을 두면 새로운 인연을 놓치게 되잖아요. 듣기 할 때는 못 알아듣고 지나간 거에 너무 매달리지 말고 깔끔하게 바로 다음 문제에 대비를 해야 한다고 항상 세뇌를 시켜주죠.
중국어를 독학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중국어는 언어 특성상 혼자 공부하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성조가 부정확하게 되면 경우에 따라서는 심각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또 작문도 한국어식으로 하게 돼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중국어는 전문 강사에게 배우는 게 가장 효율적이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저희 원스탑 팀은 교육학 전공이니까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자 때문에 막연하게 중국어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중국어를 쉽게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한자의 뜻과 구성을 알게 되면 처음 보는 어휘도 스스로 유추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무조건 암기만 해야 하는 그런 언어는 아닌 거죠. 그리고 어법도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한국어, 중국어 두 가지 언어를 다 공부하면서 느낀 건 중국어 어법이 훨씬 심플한 것 같아요. 기계적인 암기가 아닌 왜 사용해야 하는지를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거 말고도 중국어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를 해서 많이 안타까운데요. 저희 원스탑 HSK 강의는 그런 오해를 풀어주고 있다고 확신해요.
어떤 친구는 방탈출 카페에 갔었대요. 근데 거기서 중국어로 된 힌트를 직접 해석을 해서 탈출할 수 있어서 굉장히 짜릿했다라는 학생도 있었어요. 중국어 드라마나 영화의 대사를 원스탑 수업을 듣고부터 알아듣게 되었다. 굉장히 신기하고 너무 기뻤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HSK 시험인데 어떻게 드라마, 영화 이런 것과 관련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HSK 특히 듣기 시험 같은 경우에는 회화 교재보다 훨씬 좋은 회화 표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HSK 듣기 대본을 보면서 열심히 읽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귀도 뚫리게 돼요.
동공 지진만 보고도 쌤이 알아서 설명을 다시 해줘서 좋았다는 후기가 있었는데, 코로나 전에는 표정을 보고 이해를 했는지 저희가 파악을 했어요. 근데 마스크를 쓰게 되면서 눈빛만으로도 학생들이 이해를 했는지를 알게 돼서 이런 후기가 나온 것 같아요. 시험장에서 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라는 표현도 있었는데, 저희가 수업 시간에 워낙 지겹도록 많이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써준 것 같아요. 또 생각나는 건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 한 일 학년 때까지인가? 중국에서 유학하던 학생이 있었는데, 유학하던 때는 중국어가 재미가 없었대요. 유학생활로도 느끼지 못한 중국어에 대한 재미를 저희 수업을 들으면서 발견했다고, 그래서 굉장히 즐기면서 수업을 들었었고 나중에는 고득점으로 합격을 했다고 적어준 친구가 생각이 나요. 또 개인 일정 때문에 갑자기 현강, 인강 다 참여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제공해준 수업 영상으로 진도도 챙기고 피드백도 꼼꼼히 받을 수 있어서 좋았다는 후기도 기억이 나요.